내가 이제 다 먹네. 줘봐, 줘봐.
<laughs> 자,
어, 비둘기가 너도 먹어볼게.
자,
입이 작아서 안 되네. 아무나 그냥 던져. 던져?
어,
그러면 넌 손 물려.
어, 빨리 줘.
아, 형도. 어, 뽀뽀했어.
어,
하원이야, 먹이놀이가 재밌게. 24는 놔두게.
잠깐 형 줘봐.
누구 있잖아.
자,
오,
하원이 형, 이제 하원이 형 차례야.
이거 이렇게 줘도 돼요?
아니야, 조금씩 좀 줘, 조금씩 줘.
이거
어,
이거 마지막에. 뭐야, 야, 왜 뺏어 먹어?
여기!
아우, 좀 가.
어, 자,
아, 세개 너무 많은데?
어때, 세개?
자만아, 절로 던져. 우와, 우와, 야, 맞아, 자만아. 어, 어,
아, 이거 너무 많잖아.
아, my God!
아, 애들이 뭐야? 뭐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아, 일단 빨리 다 줘줘. 와, 일단 바다 공격이다.
우와, 오,
아, 비켜.
어, 무서워.
바로 공격!
왜?
너는 그냥 음악 나와!
바다 폭발!
바다
바다 폭발! 바다 폭발!
아, 아, sorry, sorry, sorry.
Feed the birds, and it actually, they're very vicious, so they may hurt your children.
아.